<clears throat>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우리는 추수에 대한 어떤 그, 어, 그, 그 감동이 사실은 좀 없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렇습니다. 제가 뭐 농사를 지어본 사람도 아니고, 어, 그 일 년 내내 고생하면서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리다가 어, 가물 때는 그 가물어서 그렇고, 또 비가 많이 오면 비가 많이 와서 애달프고, 또 비 온 후에는 병충해 때문에 또 그 얼마나 많은 그, 어, 근심 걱정이 있습니까? 그런 거 해보지 않은 사람으로서 그래도 또 미국 와가지고 뭐 조그만 뭐 농사 같은 거 뭐 지어보려고 그 집 뒤에 덱에다가 홈디포 가니까 이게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이제 텃밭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 갖다가 이제 거기다가 아래 비닐, 비닐 깔고 흙 갖다 붓고 상추도 심고 뭐 고추도 심고 하, 맨날 가서 바라보죠. 그죠? 하, 이게 조금 올라오면 너무 막 기쁘고 기분이 좋죠. 근데 잘 안 되면 에이, 안 되나 보다 하고 뒤집어 엎고 어디 가요? 마트 가면 됩니다. <laughs> 마트 가면은 다 있어요. 아주, 그죠? 이 앞에 있는 것도 지금 다 마트에서 산 거지 뭐 우리가 뭐 농사해가지고 저 뭐 포도를 따고 뭐 호박을 따고 뭐 배를 따고 그랬습니까? 그렇잖아요. 아, 뭐 좀 기분 좀 내보려고 텃밭에서 조금 해보다가 뭐 안 되면 그냥 에이 뒤집어 엎어버리고 뭐 좀 속상은 하겠죠. 뭐 누구 옆집은 잘 되는데 나는 안 되니까 좀 속상하지만 아, 그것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뭐 그냥 오 분 십 분만 차 타고 가면 마트에 가면 뭐 별게 다 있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가 원하는 거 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정말 그 추수가 내 인생에 어, 정말 생과 사처럼 여겨지는 분들, 그죠? 그런 분들이 추수가, 추수를 했을 때 그 느끼는 감동과 감사와 사실 그런 것을 우리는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농사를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아, 아마 정말 리얼하게 실감 있게 아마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사실은 그럴 만한 그런 어, 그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맨날 뭐 어디서 들은 얘기, 뭐, 뭐 미국의 저 Pilgrim Father들이 메이플라워 타고 와서 뭐 첫 해 죽을 뻔하다가 이제 그 다음 해에 추수감사하면서 추수하면서 감사했던 얘기 뭐 그런 거 하지만은 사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추수라는 것이 내 삶의 생과 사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경험이 없었던 그런 인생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 추수감사주일 할 때의 그 어떤 그 우리에게 들어오는 그 어떤 무게랄까 이런 것들을 사실은 잘 못 느낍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설교할 자격이 없습니다, 사실은. <laughs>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추수라는 것이 또 열매라는 것이 꼭, 꼭 농사를 짓고 과일을 따고 그래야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다른 차원에서 다른 상황에서 또 우리는 그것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매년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나에게 열매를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라는 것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시편의 말씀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 원래는 백이십칠 편을 우리가 오늘 어, 볼 차례인데 어, 건너뛰어서 백이십팔 편을 우리가 어, 읽어보았습니다. 이 백이십팔 편을 통해서 그때에 예배하러 갔던 자들이 무엇을 감사했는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했는가. 물론 추수감사절 있어, 있어요. 그 추수감사에 대한 감사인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추수감사에 대한 그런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서 예배자들이 그때 무엇을 감사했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같이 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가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서 복이 있도다 라는 것은 행복하여라 라는 히브리어로 아슈레이라는 그런 단어인데 참 행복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행복의 조건 넘버 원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간의 가장 행복의 조건 넘버 원은, 그게 기본으로 깔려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길을 걷는 것이다 라고 성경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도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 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더 크고 또 잘 짜여진 교회로 옮기셔서 신앙생활 할 수도 있으셨겠지만은 또 우리 교회에서 함께 주님을 섬기는 길을 가게 된 것에 저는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너 세상에서 어떤 교회 다니다 왔냐? 장로교 다니다 왔냐? 침례교 다니다 왔냐? 아니면 순복음교회 다니다 왔느냐? 이런 거를 물어보실까요? 야, 네가 다녔던 교회는 교인이 몇 명이었냐? 예배는 일주일에 몇 번이나 드렸느냐? 너는 성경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아니, 성경 공부를 왜 신약만 했느냐? <laughs> 구약도 얼마나 중요한데 구약도 다 했어야지. 왜 그것밖에 못했냐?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물어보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는 세상에서 나를 진정으로 경외하며 신앙의 길을 걷다 왔느냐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 공부 너 복음서 다 했니? <laughs> 모세오경 다 했니? 이거 물어보실 것 같아요? 아니면 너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걷다 왔느냐라고 하나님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저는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께서 그렇게 물어보실 때에 주님, 제가 부족했지만 제가, <coughs> 제가 주님을 경외하며 믿음의 길을 걷다 왔습니다 라는 그러한 진솔한 대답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다고 할 때에 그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우리가 걷는 이 믿음의 길은 우리 인생의 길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마치 육신이 없이는 우리는 신앙생활 할 수 없어요. 그죠? 육신 없이는 우리는 신앙생활 할 수 없듯이 우리의 인생이 없이는 믿음도 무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우리의 인생의 길, 인생길을 되돌아보면 참 버라이어티 그 자체 아닙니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그 중에 up and down들이 많았습니까? 참 up and down이 많은 게 우리들의 인생 아닙니까? 잘 될 때도 있었고 또 못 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그때는 그게 참 현명한 판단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참 아쉬운 면이 많이 보인다라는 거죠. 또 반대로 그때 그 결정이 나에게는 큰 시련을 가져왔다고 생각했는데 인생 전체의 그림을 놓고 보니까 야, 그때 그것처럼 잘한 결정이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인생의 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모든 인생의 여러 가지 up and down이라든지 또 여러 상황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떠나지 않고 그 up and down 속에서 잘되고 잘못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었다면 그는 참으로 복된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 믿는 자들은 정말 매우 깊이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참 우리가 남들에게 특별히 내놓을 만한 그런 믿음의 열매가 참 부족하다, 잘 안 보인다 할지라도 내 평생 정말 주님을 경외하면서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왔으며 물론 부족한 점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도 내가 그렇게 주님 경외하면서 믿음의 길을 걷겠습니다 라고 여러분이 마음 가운데에 결단하시고 있다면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앞에서 복받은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첫 번째 감사의 조건입니다. 믿음 생활한다라는 것, 이게 큰 감사의 조건, 큰 행복의 조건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어, 요거가 아니고 두 번째는 이 절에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굉장히 평범하고 단순한 그런 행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동과 의식주 해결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그 먹는다라는 것 안에는 사실은 먹고 마시고 입고 또 쉴 수 있는 그런 의식주의 해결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요즘은 우리에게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입는 것, 그것이 더 이상 우리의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환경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진짜 한 끼, 저희 초등학교 때도 도시락 싸오지 못하는 아이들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땐 철이 없어서 잘 몰랐지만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다 정말 가난하고 힘들어서 못 싸왔던 것이더라고요. 요즘은 어떻습니까? 내일 끼니, 다음 끼니 걱정하는 사람 이 중에 계십니까? 오히려 너무 잘 먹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성인병 실컷 먹고 또 뺀다고 또 뭐 <laughs> 뛰고 뭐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요새 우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한 끼 먹을 것을 위해서 하루 종일 일하고 또 물을 깃기 위해서 이십 리 길을 왕복을 해야 하고 옷은 구호단체가 가져다주는 그 옷으로 만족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받은 축복이 그분들에 비해 넘쳐 흐르기 때문에 감사드리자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거는 우리에게 건강이 있어서 여전히 수고하며 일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하루하루 먹고 살 수 있다라는 아주 평범하고 당연하며 그리고 단순한 조건들 자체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그 때문에 우리는 행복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평범한 삶 속에서 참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지루하게 이어지는 그러한 평범한 식사 때문에 참 진심으로 감사하며 행복하신 적들이 많이 있겠죠. 그죠? 그런 분, 그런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매 끼마다 그러십니까?
여러분, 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이 그림, 그죠? 이 그림 분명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그림의 주인공은 실제 인물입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미국의 미네소타의 한 탄광촌에 있는 한 작은 사진관에 이 노인이 들어왔습니다. 이 노인은 어떤 분이냐면은 신발 털개를 팔러 다니는 그런 노인이었습니다. 들어왔는데 굉장히 지쳐 보이고 피곤해 보였습니다. 한눈에 봐도 별로 가진 것 없는 노인이다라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진관의 주인이 언스트롬이라는 분이었는데 그 언스트롬, 이 사진관의 주인이 이 노인을 그 사진사의 예술적인 눈으로 가만히 보니까 이 노인의 얼굴에는 특별함이 있다라는 것을 어, 발견을 합니다. 이 언스트롬이라는 사진작가는 당시에 일 차 대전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것을 잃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뭔가 정말 어떤 소망을 줄 수 있는 사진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노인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는 이 노인이 드실 수 있는 빵과 수프를 그 사진관 한쪽에 있는 조그만 테이블 위에다가 저렇게 차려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이 그 식탁에 앉아서 저렇게 깊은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이 이 사진작가의 눈에 너무나 경건하고 너무나 성스럽고 또 감동적이라 이분은 얼른 흑백 사진으로 이 사진, 이분을 찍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진을 전시하고 나중에 이 사진작가의 딸이 유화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그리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과 이 그림은 후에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또 힘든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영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이 반복했던 그 노동과 단순한 음식, 정말 매일매일 그들이 지겹게 어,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단순한 음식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영감을 많은 사람들에게 준 그림이 바로 이 그림이고 또 실제 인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식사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가 형식상 그저 그냥 습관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되어서 빨리빨리 해치울 때가 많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식사 기도가 길다고 좋은 것은 절대로 아니죠. 국이 식을 만큼, 면이 불 만큼, 정말 너무나 배고, 배고픈데 창조주 하나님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막 훑으면 그거 안 됩니다. <laughs> 식사 기도는 딱 식사 기도만 하는 것이 그것이 참 은혜가 되죠. 그러나 우리는 그 짧은 그리고 반복되는 그 식사 기도의 순간들이라 할지라도 그 시간을 정말 진정한 감사와 행복으로 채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확신하는 바로는 하루에 우리가 세 번 식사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하루에 세 번 식사 기도만 정말 제대로 아까 봤던 그 노인과 같이 정말 깊은 감사로 기도를 한다면, 이 세 번의 식사 기도만 제대로 한다 하더라도 아마 저는 우리의 신앙은 굳건해지고 우리의 인생은 감사와 또 기쁨으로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정말 단순한 것, 너희가 수고하고 또 먹고 마시고 입는 것으로 너희가 복되다. 우리가 그것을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할 또 평범한 것이 있으니, 자, 제가 이걸, 자, 요 삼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할 조건은 바로 가정에 대한 감사입니다. 요즘은 말이죠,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는 젊은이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 한국 통계를 보니까 어, 결혼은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벌써 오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어, 자녀를 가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답한 사람이 삼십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출생률이 세계 최저로 말미암아서 이게 큰 문제가 되는데, 더 큰 문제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매해 증가 추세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의 경우에 머지않아서 이 한민족 자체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개인의 길은 개인들이 다 개인의 일은 개개인이 알아서 결정할 것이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 우리가 어떻게 간섭하느냐라고 말들은 하지만 그래도 참 걱정이 됩니다. 저는 성경을 믿는 사람으로서 가정의 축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확신하기 때문에 요즘 그런 생각을 가진 젊은이들을 보면 참 안타까운 거예요.
저도 나이가 먹었나 봅니다. 늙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는 그 젊은이들을 보면 아, 안타깝다. 이게 얼마나 귀한 축복인데, 아, 물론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어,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 어떤 이유도 제가 볼 때는 어, 그렇게 어, 그런 생각을 충분히 어, 정말 서포트하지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가정은 하나님이 주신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부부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첫사람 아담. 아담에게는 모든 것이 다 있었습니다. 지혜도 있었고 그에게 할 일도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도 그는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뭔가가 부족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만들어서 아담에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자기에게 다가오는 그 하와를 보면서 아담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로다 라고 얘기하면서 아내를 보면서 뿅 같다라는 겁니다. 아담이 그 당시까지 누리던 것이 얼마나 많았는데 거기서는 얻을 수 없었던 행복이 부부라는 공동체 안에서 생겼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죠? 아담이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부라는 공동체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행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부부는 참 하나님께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또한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부부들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열매다라는 거죠. 아이들이 태어날 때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과정이 얼마나 신비스럽습니까? 아기를 뱃속에 품은 여성이나 또 그것을 바라보는 남편이나 정말 신비합니다. 이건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깃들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가끔 아, 요즘 애들이 요즘 애들이 아, 참 그러면서 어, 좀 답답한 심정을 우리가 토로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 자녀만큼 귀한 것이 또 어디 있습니까? 또 자녀만큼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는 것이 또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은 아내와 자녀들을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에 비교합니다. 포도나무와 감람나무. 여러분, 이 두 나무는 이스라엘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나무들입니다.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통해서 포도주를 생산하죠.
어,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포도주라는 것은 그 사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았고 번영과 기쁨의 상징이 바로 포도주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는 굉장히 귀한 것이죠. 감람나무는 거기서 감람유, 올리브유가 나오죠. 그런데 올리브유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성전 안에서 항시 사용되는 것이 바로 감람유입니다. 또 사람을 안수할 때 기름을 부을 때도 감람유로 그렇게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바로 또한 감람나무입니다. 성경이 가정의 구성원을 포도나무와 감람나무로 표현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우리의 신앙과 삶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지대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가정에 대해서 감사해야 됩니다. 남편에 대해서 감사하고 아내, 아내에 대해서 감사하고 우리에게 주신 자녀에 대해서 감사드려야 됩니다. 물론 이 세상에 완벽한 부부가 없고 그 걱정 근심 없는 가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들 보고 뭐 들여다보면 다 지지고 볶으면서 다들 살죠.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그런 지지고 볶는 그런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산다라는 것에 대한 우리는 큰 감사를 드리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면서 시편 기자는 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가끔 가끔 이 우리의 인생의 평범성에 대해서 우리는 가끔 지겨워하곤 합니다. 그죠? 맨날 똑같이 똑같이 반복되는 그런 평범성. 그러나 여러분, 이 평범하고 단순한 것에 대해서 내가 더 소중히 여기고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비범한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남들은 다 평범해서 지겨워하지만 나는 그 평범 가운데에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고 기뻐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참으로 비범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한 것을 감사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평범함 속에 숨겨져 있는 그 귀한 가치를 발견하고 감사하기 위해서는 영감이 필요한 거예요. 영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같이 우리가 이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그렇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범한 삶 가운데서 진주와 같은 귀한 것들을 발견해내고 그것을 내가 매일매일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진짜 남들이 볼 땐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은 비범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평범함 속에 내재된 특별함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그러한 비범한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그동안 내가 부족하지만 신앙의 길을 지켜온 것에 감사하십시다.